도대체 얼마나 큰 거야? 중국의 거대한 것들에 대해 알아보자. 중국, 그것이 알고 싶다. 중국은 영토의 크기나 인구수만큼 대륙의 기상이랍시고 뭘 하든 스케일이 대빵 큰 것으로 유명한데, 이러한 특징은 건축물이나 랜드마크에서 특히 나타나며 실제로 보면 정말 경악할 정도로 엄청나게 큰 것들이 존재하는데 그중 몇 가지에 대해 준비해보았다. 우선 건축물부터 알아보자. 첫 번째는 다들 잘 알고 있는 만리장성이다. 만리장성은 고대 진나라 진시황이 유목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 기존에 있었던 성곽들을 이어 축조한 성곽인데, 이후 명나라 때에 이르기까지 지속적으로 보수하고 개축 및 신축을 더해 십육 세기 이천칠백 킬로미터에 달하는 길이를 가지고 있으며 중간에 갈라져 나온 부분까지 합치면 약 오천에서 육천 킬로미터에 달하는 지금의 만리장성이 완성되었다. 후덜덜. 그러나 오늘날 만리장성의 절반은 주민들이 돌을 떼가거나 관광객들의 낙서 개발 사업 등으로 파괴되고 있는 상태라고 한다. 때문에 비교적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베이징 부근의 장성이 관광지로 유명한데, 우리가 인터넷에서 보던 멋진 사진과는 달리 실제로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 제대로 볼 새도 없다고. 그리고 우주에서도 보이는 유일한 인공 건축물이라고 하지만 뻥이라고 판명난 지 오래. 그래도 만리장성 자체는 겁나 쩔긴 하다. 두 번째는 광저우 헝다 축구학교. 웬 뜬금없이 축구학교가 나오냐 하겠지만 시진핑이 축구를 좋아한다면 말이 달라진다. 시진핑은 지난 이천십육 년 중국 축구 중장기 발전 계획에 따라 이천오십 년까지 선수 오천만 명 육성, 아시아 축구 제패, 올림픽 우승 등 세계 일류 축구 강국 실현이라는 야심찬 계획을 제시했다. 그래서 새로 지어진 학교가 바로 헝다 축구학교인데, 이 학교의 특징이라면 이십만 사천 평의 천연잔디 그라운드가 무려 오십 개에 달하며 학교 정문에 있는 십이 미터짜리 월드컵 트로피 모형은 이 학교의 설립 이유를 보여준다. 십오 세 이하 청소년 중 우수한 인원을 뽑아 십 대 청소년 이천팔백 명이 재학 중이고, 레알 마드리드와 파트너십 체결로 스페인 코치 이십여 명을 데려다 놓았다. 시진핑이 이렇게 축구선수 발굴에 여념이 없는 것은 단순히 자신이 축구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현재 세계에서 중국의 위치와는 전혀 다른 중국의 위상 때문. 이천십팔 년 이월 십오일 기준 피파 랭킹 육십팔 위, 거기다 월드컵 본선 진출 단 일 회라는 중국 축구의 눈물 나는 현실과 인민의 열등감에 의해 생겨난 것이 아닐지. 차라리 쿵후를 배워 소림 축구를 하는 게 목표 달성에 빠르지 않을까. 그 다음은 랜드마크. 첫 번째는 세계에서 키가 가장 큰 부처상이자 가장 큰 동상인 노산대불. 불교 문화를 흔히 볼 수 있는 동아시아, 동남아 쪽에서는 미친듯이 불상을 만들어 대는데 역시나 대륙이 아주 작정을 하고 가장 큰 불상을 만들어내버린 것이 바로 노산대불. 이 불상은 허난성에 있으며 높이가 무려 백이십팔 미터, 기단은 이십오 미터, 합치면 백오십삼 미터인데 받침대가 추가되면서 총 이백팔 미터로 늘어났다. 하여튼 불상만 백이십팔 미터. 근데 왜 이따만한 불상을 만들었을까? 중국의 불교에 대해 간략하게 알아보자면 전한시대 동서교통로를 통해 인도에서 불교가 전래되고 불경이 한문으로 번역되어 수당시대의 절정에 이르게 되었다가 십구 세기 서구 열강이 들어오면서 불교 개혁, 그리고 모택동의 문화 대혁명으로 종교계가 모조리 똥망, 이후 덩샤오핑의 개혁개방, 중일 수교 이후 일본 불교와의 교류가 늘어나 다시 회복되는 추세로 중국 정부에 따르면 십이억 명이 불교라고 하니 거기다 돈도 많고 땅도 넓겠다. 저런 불상을 만들어도 딱히 반대할 사람이 없지 않을까 한다는. 두 번째는 관우청동상. 삼국지에서 내놓으라 하는 장수를 말하자면 관우를 빼놓을 수 없지 않는가. 실제로 중국인들한테 관우는 크게 존경받는 인물 중 하나이며 중국 곳곳에 여러가지 관우 동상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큰 큰 것은 후베이성에 있는 관우 청동상이다. 높이 오십팔 미터에 무게 천이백 톤을 자랑하며 이는 높이 사십육 미터, 무게 이백오십오 톤을 가진 자유의 여신상보다 더욱 큰 스케일을 자랑한다. 이 관우 청동상은 다른 관우 동상과는 달리 매우 역동적인 모습을 현대적으로 디자인, 연출해내어 마치 용감무쌍한 전장 속 관우의 모습을 보는 듯하는 것이 특징이라면 특징. 거대한 것을 보고 싶다면 무조건 중국이다. 중국을 알고 싶다면 중국 그아를 구독하라.